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2장 15절로 22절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당도하였을 때에 큰 소동이 났죠. 그리고 어린아이로부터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며 호산나 다윗의 자손을 외치며 주님이 왕으로 오심을 높이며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광경을 보고 가장 놀랬던 사람들이 대제사장의 무리와 그리고 이 유대인들 사회 가운데 지도층에 있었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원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물과 기름 같아서 섞이지 못하는 그러한 부류의 계층이었지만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는 하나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제거할까? 그러한 이제 마음속의 동기 가운데 오늘 예수님께 대하여 질문을 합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생각하는 또 그들의 세계관, 가치관 안에서 부딪히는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자기의 제자들과 함께 묶어서 헤롯 당원들을 보내어 예수님이 혹 올무에 걸릴 만한 증거를 이제 잡기 위해서 보낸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입에 넣어준 말이 무엇입니까?
선생님, 우리가 아는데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고 아무것도 꺼리는 일이 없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말합니다. 너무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을 잘 알고 있는데 이것은 잘 아는 게 아니라 척하는 것이죠. 진실로 그들은 외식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예수님께 입에 발린 말을 하지만 그 속은 올무에 걸리고자 그렇게 제안하는 말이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생각하실 때 어떠한 것인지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하면서 묻는 겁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단답형으로 묻죠. Yes or no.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해 주십시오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지혜롭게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시죠. 그 말씀의 전제가 무엇이냐면 그들이 악한 것을 보셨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들의 악함을 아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외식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로 올무를 걸리게 하기 위하여 왔던 자들이었죠. 그래서 15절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예수님께 대하여 시험하고자 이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이들 가운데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11조를 하는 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는 그런 질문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향한 자원의 심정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자들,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이 세금을 바치는 것, 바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 않은 것이죠. 예수님께서 바로 이 바리새인들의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에게 말씀하기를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여봐라. 예수님께서 세금 낼 돈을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이 데나리온은 그 당시에 20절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묻기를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묻죠. 다시 말하면 데나리온에는 이 글이, 이 초상화가 새겨져 있죠. 그 당시 이 로마 주화인 이 데나리온은 황제가 발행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꽃으로 만든 관을 쓴 황제의 흉상이 그려져 있고 거기에는 뭐라고 써 있느냐? 거룩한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황제 아우구스투스라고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반대쪽 뒷면을 보면 대사제라고 하는 글귀와 함께 황제의 어머니 리비아가 팍스라고 하는 여신으로 성육한 모습이 그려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황제를 우상화 신적 존재로 높이는 의미가 담겨 있는 주화인 것이죠. 그래서 이 주화는 곧 황제의 권력을 상징하고 로마 제국에 납부하는 세금으로 사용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 이제 사두개인들의 편에서 보면 로마와 결탁했기 때문에 세금 내는 것은 당연하다, 거리낌이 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이었고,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애국주의자들이었고 또 율법주의자들이었기 때문에 이 우상화되어 있는 이 황제의 그림이 그려진 새겨진 이 동전 주화로 세금을 내는 것은 꺼려했다고 말합니다. 특히 황제 형상이 새겨진 주화를 신성 모독으로까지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이제 말씀하십니까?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라. 그 대답을 하죠. 그러자 이들이 바리새인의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이 탄복하고 감탄을 하고는 예수님을 떠나게 됩니다. 곧 이 말씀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로 21절에서 어떤 사람이 형제와 유산 나누는 문제를 이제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라고 부탁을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사람아, 누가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나를 세웠느냐라고 반문하셨던 말씀이 있었죠. 유산 분배를 원하는 그를 향해 오히려 본질을 얘기합니다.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가르치신 교훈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말끝마다 우리의 탐심이 가득한 동기로 말할 때가 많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욕심을 따라 우리의 언어가 쓰이는 것이죠. 내 생각이 곧 내 언어가 되는 것을, 내 욕심이 내 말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세상의 정치가 혹은 재판관 혹은 왕으로 추앙하고 따랐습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일로 따랐던 베드로를 마태복음 16장에서 꾸짖었던 적이 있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거룩이라고 하는 단어는 분리를 의미하는 단어였습니다. 육적인 일, 영적인 일, 육적인 생각, 영적인 생각, 사람에서 나오는 것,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을 분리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가운데서 역시 실현이 되고 실천이 되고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질서에 순응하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는 방식이라는 것이죠. 높이 들리신 예수님께서 주로 만물의 통치자로 인정을 받으시는 그 역사가 세상의 통치자 위에 통치하시고 세상 가운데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고 또한 하나님의 선하심의 역사를 나타내 주신다는 겁니다. 그 동전 데나리온에 그려진 황제, 그는 한시적으로 이 땅의 권세자로 세움을 받은 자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권세에 복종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고, 이 또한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 그렇기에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임을 우리는 알고 또한 이 땅의 나라에서도 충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통치자에 대하여 양극단으로 치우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세상의 통치자를 신적 세력으로 숭배해서도 안 되고 또한 사탄의 세력으로 저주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에겐 지혜가 필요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과 의가 세워지도록 우리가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의무들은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 자신을 드리는 믿음의 삶으로 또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로마서 13장 7절에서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세금을 바치는 일에는 세금을 바치고, 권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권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일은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를 위하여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땅의 삶을 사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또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도우심과 주권과 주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는다면 우리는 믿음 가운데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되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순응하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지혜로운 그러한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불의와 죄악이 가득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뜻을 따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는 그러한 지혜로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진실한 한날의 삶이 또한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한날의 삶 속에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바라고 영혼을 위하여 또한 우리의 영적 삶에도 충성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을 향한 사모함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하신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